우리 예쁜이 비 맞았나봐. 에이구, 그래도 천장이 위에 생겼네. 아가야, 예쁜아 목소리 기억해? <laughs> 우리 예쁜이. 어우, 그래, 그래, 그래. 어이구, 밥은 먹었어? 예쁜아, 그래, 그래, 그래. 너 이름이 뭐야? 너무 예뻐. 너 나이가 별로 안 먹어 보이는데. 그치? <laughs> 예쁜이, 거기가 편했어? 그래, 우리 애기 사랑받고 있는 거 맞네. 엄마 아빠 주무시네? 그치? 오늘은 바람이 안 불어서 좋다. 비 온다고 이렇게 해준 거야? 너 목소리 기억하는구나? 아이고, 우리 애기. 아이고, 이뻐. 근데 좀 안쓰럽긴 하네. <laughs> 예쁘나? 오구. 비 온다고 이렇게 가림막도 해줬어? 그치? 오늘은 바람이 안 불어서 좋긴 하다. 너 자꾸 신경 쓰여가지고. 너 다음에 올 때 맛있는 간식 사올게. 알았지? 우리 애기 왜 꼬리 좀 한번 흔들어줘. <laughs> 우리 애기 목소리 한 번도 못 들어봤네. 엄마 아빠 주무시잖아. 지금 밤 9시가 넘었거든요. 집 지키느라고 잠을 안 자는 거야? <laughs> 에이구. 오늘 차가 그래도 많이 안 다니니까 좋네. 바람도 하나도 안 불고. 차들도 없고 오늘 좋다. <laughs> 보고 싶었어.
<laughs> 아이고, 예쁘나. 너의 이름을 불러줄 텐데. 음? <laughs> 예쁘다. 비 올 때 그 집 속에 들어가 있었지? 응? <laughs> 아이고, 우리 예쁜이. 응, 그래, 그래, 그래. 목소리 듣고 싶어. <laughs> 지금 비가 안 와. 비가 왔었는데 지금 비가 멈췄어. 우리 예쁜이 들어서 자야지 않니? 너 나이가 그렇게 먹어 보이지는 않아. 등치가 이렇게 크지는 않고. 그치, 우리 애기 몇 살이야? 이름은 뭐고? 아이고, 예뻐. 예뻐, 예뻐. 예쁜이. 너가 자꾸 마음에 걸려서 와봤어, 또. 또 차가 지나가네. 예쁜아, 반가워. 음? 순둥이. <laughs> 백순. 하얀 순둥이. 어구, 예뻐, 예뻐. 우리 예쁜이. 에이구. 어서 들어가, 우리 애기. 응? <laughs> 털이 좀 젖었다. 너 비 맞았구나. <laughs> 목소리 좀 기억나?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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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 이뻐하는 사람이야. <laughs> 에이구. 예쁜 어서 쉬어. 응? 미안해. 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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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구. <laughs> 어구, 예뻐.
이제 날씨 춥다던데 이제. 나가야 날씨 추워진대 또. 그래 그래 그래. 그래 쉬고 있어. 예쁜이. 응. 예쁜이. 하하하. 먹고 너의 이름 좀 알고 싶은데. 갈게. 또 올게. 우리 예쁜이 보러. 잘 자. 잘 지내고 있어? 응? 빠이빠이. 안녕.